지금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기 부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가
이 건물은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렸죠?
네, 예, 290평짜리.
지금 이렇게 에어론 단열재 5겹 네, 해갖고 지금 하지 작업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합판을 또 한 번 더 붙인 다음에 세라믹 siding 일본에서 수입해온 거 붙일 예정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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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스 또. 네, 네,
여기는 보여드렸으니까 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도
단열재를 한번 그때 보여드렸지만 한번 좀 잘라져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겹 되는 이걸로 네.
들어오시죠? 현관, 이게 다 현관이에요?
아, 여기 보이네요.
여기 다 현관이에요?
네. 여기 들어와서 이게 전실입니다. 전실. 전실.
신발장 생길 거고,
전실이 방만 해요, 거의.
신발장 부장님 서 계신 쪽으로 다 생길 거고, 여기는 워크인 수납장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문 열고 들어가서 골프백하고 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아, 이게 신발 전실이 한 대가 있나요? 그 최근에 보는 중에서?
전실에서 시간 뺏기면 이것도 30분 넘어가요. <laughs> 빨리, 빨리 오세요, 부장님. 이게 연못인가요?
연못 맞습니다.
네?
중앙정원.
연못이라고요?
<laughs> 중앙정원이에요.
아니, 여기다 나무 심으신다 그러시던데?
네네, 나오시죠.
네, 연못 아니고, 지금 위에 보시면 뚫려 있어요, 천정이.
네.
저기는 열렸다 닫았다 개폐가 가능한, 네, 투명창으로 설치 예정이고요.
네. 투명창으로.
여기 나무, 소나무 들어가겠죠?
중앙정원이에요. 네.
소나무 큰 거 하나 들어갈 거예요.
가운데 테이블 놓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와, 여기가, 이게 다 그냥 세탁실이에요? 네.
이게 다용도실 아니에요?
네.
이거 방 해도 되지 않을까요? 방? <laughs>
<laughs> 난방 깔 거예요? 침실 만들까요? 네, 여기도 이제 수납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
네. 네네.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이 주방.
이게 주방이죠.
네, 주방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디귿자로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여기 디귿자로 이렇게.
디귿자로 들어가, 이쪽에
천장 상부장인 겁니다.
싱크볼 들어갈 거고, 디귿자면은 인덕션을 저쪽 벽,
네. 전기.
여긴가?
네.
여기에 인덕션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네.
하고 여기가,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dining room.
그렇죠, 그렇죠. 저기 가면 네.
Dining room이고, 여기 이제 문 열었다 닫았다가 그 테라스 나갈 수 있게.
그죠. 테라스 나왔죠.
앞에도 건물 생길 건데요. 살짝 지붕은 보이겠네. 그쵸?
네네.
2층 건물이니까.
여기서는 걸려요, 좀.
예.
지금 볼게요.
근데 이거 넘어가려면 힘든 거 아니에요?
아니, 턱이 올라오잖아.
어디까지요?
여기까지 올라오죠.
아까 단열재 30cm짜리 바닥에 다 깐다 그랬죠?
네네. 상태에서 깔면 여기까지니까 요 정도 올라오겠네요. 그리고 다 까니까 요 정도까지.
네.
여기까지 올라오죠.
<clears throat> 냉기 올라오지 말라고 단열재를 한 30cm짜리를 바닥을 쫙 까실 예정이에요.
네.
네.
단열재 이따가 찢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다 거실인 거잖아요.
아, 여기 있네요. 바닥. 이거 요거. 여기 들어온다는 거죠?
그것보다 더 두껍지 않았어요, 아까?
좀 추운가요? 한번 이따 봐야겠네요.
이따 내려가는 길에 찍어요.
네.
<laughs> 저기 9억짜리고 여기 10억짜리.
네.
예상 분양가.
네. 확정 분양가는 아니고요. 아직 일단 예상이고요. 저쪽 아까 지금 저희가 중앙정원 찍었던 저쪽이 지금.
네. 아마 밑으로 <laughs> 내려가진 않을 거예요. 올라가면 올라가지.
네.
저희가 항상 경험했죠. 하다 보면 항상 비용이 더 발생하긴 하더라고요.
그쵸. 네.
아까 1층 바닥에 단열재 깔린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
냉기 안 올라오게.
네. 두껍네요. 더 아까 그거보다.
냉기가 올라올 수 없겠네요.
네.
재볼까요?
35cm 되면서요.
네, 35cm.
<laughs> 대박이네요.
이게 바닥에 깔립니다. 네. 그럼 냉기는 <laughs>
저렇게 두꺼운 스티로폼은 또 못 본 것 같아요.
제 처음 봤습니다.
<laughs> 거의 좀.
그때 그 양벌리의 그 복층 슬라브에 샌드위치 판넬 30cm짜리 봤잖아요.
네. 네. 네.
그것보다 더 두껍네.
더 두꺼워요.
근데 요게 이제 실내 바닥에, 1층 바닥에 깔리기 때문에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는 완벽하게 차단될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네.
요것도 뭐 1층 멀티룸에 뭐 깔리는 것 같고요.
네.
내부 단열, 외부 단열, 철저하게 잘 하실,
여기 거실이죠?
거실 사이즈가, 네, 5m 나오네요.
5m. 그쪽 폭은요?
네.
거기다 5m 나오겠죠.
5m, 5m, 5m.
와, 정사각형 5m.
그쵸. 네. 창도 시원하게. 다 LG 하우시스.
이 창 좀 보세요, 창.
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제가 볼 때는.
네. 여기는 픽스창 걸리겠죠? 네.
네네, 창이죠.
요 테라스가 한 20평, 25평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저쪽에서부터 저희 끝까지.
네. 잔디 테라스 생길 자리고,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타입은 테라스가 얘보다 한 절반만 할 거예요.
네.
근데 걔는 대신에 밑에 지하 멀티룸이 크게 들어가잖아요.
네네. 네. 네.
시스템 에어컨도 여기 하나, 두 개 들어갈 거고, 여기가 화장실이겠네요. 화장실 샤워는 못하겠다. 그쵸?
그렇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고,
다 비데도 다 들어갈 거예요, 여기는.
그럼요.
네. 위로 올라가 보죠.
네. 조심히 올라가세요. 조심히 올라가세요.
밑에는 방이 없어요.
네, 이때는
주방, 거실, 화장실, 전실.
방을 만들어도 되는데 방을 굳이 안 만든 거예요.
여긴 공용 화장실.
네.
화장실 보시면 샤워기 벽 배관 해놓은 거예요.
네. 안으로 매립돼 있어요.
네, 완전 다 매립해놓고.
안 보이네요. 카메라상으로.
아, 그래요? 깜깜한가?
네. 매립돼 있습니다. 저쪽에 샤워기가.
환기창은 없네요.
환풍기. 네.
여기에 문 달릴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안방.
그렇죠.
네. 들어오시면은 여기 건식 세면대.
네. 그럼 세면대.
건식 세면대, 여기는
여기가 화장실. 샤워기가 있네요.
샤워실인데요?
여기 있네, 샤워실.
여기
세면대, 저기.
아니, 저기 샤워기, 아니, 저기 욕조.
아, 욕조인가요? 아, 욕조네.
예, 예, 저기 욕조, 이쪽이 샤워기.
아, 그러네. 샤워기. 이쪽이 양변기.
예, 두 칸 있고, 여기가 이제, 예, 좌변기 하나 들어가고, 세면대도 또 들어가네요.
자변기, 지금. 세면대도 들어갔네? 그러네요. 저기도 세면대.
욕실 공간이 세 개로 다 나눠져 있어요. 그쵸? 하고, 여기가 이제 침실. 이게 다 침실이에요.
네, 여기 안방. 이게 안방입니다.
예.
안방 크기 한번 해주시죠.
7m 20에
10m 20 하고 저쪽에 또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저것도 안방이.
5m 10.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잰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는 슬라이딩 문이 생기겠죠?
좀 되고, 네, 슬라이딩 되고.
네. 생기고, 여기는 다 유리로 사각형으로 다 막을 거예요.
네네네.
네.
중앙 원에 연결되지 않네요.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 쭉.
오, 드레스룸도 크네요.
네.
한,
여기 콘센트가 있잖아요.
네.
여기 화장대에 놓고 쭉 놓고, 여기 양쪽에 있는데 뭐 양쪽 아무데나 스타일러 하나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저쪽에 또 두 개 또 있네요. 네네네.
두 개 놔도 되고.
아, 그렇죠.
<laughs>
아니, 건조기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건조기 저쪽에 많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이쪽으로 또 창, 여긴 픽스창이나 이렇게 시스템 창, 환기 돼야 되니까, 예, 환기 되게 걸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환기장. 아, 네. 여기 드레스룸도 상당히 방처럼 크지 않습니까? 보시면?
네.
폭이 2m는 될 것 같고, 길이가 5m는 되겠네요.
재드려요? 네, <laughs> 재드릴게요.
재보시죠. 네. 길이가 5m 될 것 같고,
네, 4m 89에,
네. 폭은 2m 될 것 같아요. 2m 정도, 2m 정도 되겠네요.
네, 1m 98, 2m.
그걸 맞췄죠?
<laughs> 이제 저희 눈에서 레이저가 나가는 것 같아요.
<laughs> 이 테라스, 여기 다 지붕 살아있는 테라스요.
네, 여기 네, 지붕 다 덮여 있으니까 뭐 어닝 따로 설치 안 하셔도 되고, 지금 요거 보이시는 거 있잖아요.
네, 유리,
여기가 유리 끼는 그 레일이에요. 그러니까 중간에 뭐 기둥 같은 게 안 서요. 그냥 유리만 딱 끼어지는 거예요.
통유리. 통유리. 네. 아, 이거?
뭐 이거 이건 전기겠죠?
네.
전기 콘센트 나오고 위에는 벽등 또는 없어도 되죠, 여기는.
네.
네.
그 방이 또 어딨죠?
방이 여기 2층 안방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방.
그럼 방이 하나, 둘, 세 개네요?
네.
이게 제일 작은 방이겠다, 그쵸?
네. 일단 방, 네, 꺾여 있어요.
작네?
이건 좀 크지 않죠?
네. 근데 자녀 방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꺾여 있으니까. 충분해. 침대 놓고, 책상 놓고.
3m 70, 74에 3m.
네.
근데 약간 꺾여 있잖아요.
네.
침실 용도로만. 네.
침대 놓고 책상 하나 정도 놓을 수 있어요. 아니면 옷장 하나.
네. 그리고 여기는 안 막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조그만 거실. 2층 중앙 거실.
뭐 피아노 놓으시거나, 뭐 서재, 미니 서재, 책장 양쪽으로 놓고, 아니면 공부,
그쵸. 네네. 그쵸. 네. 소파 놓거나 조그만.
스터디룸, 그런 용도.
아니면 안마 의자 있어요.
에어컨도 달려 있어요.
에어컨도 있어요.
아까 저 작은 방에도 에어컨 있었죠.
네네.
여기가 이제 좀 큰 방.
여기가 이제 큰 방, 중앙 방. 작지 않아요, 중앙 방.
네, 요게 3m.
네. 이것도 한 5m. 5m 넘겠는데?
딱 5m 나옵니다. 요 지붕도 다 살리실 거라 그랬잖아요.
5m. 네, 지붕 다 고야층으로 이렇게 살릴 수 있어요.
네. 네. 뭐 2층 가구 같은 거나 붙박이장 짤 때 좀 위로 높게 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에어컨도 들어가고.
네.
에어컨 그럼 몇 대예요? 밑에 2개, 위에 3개? 위에 4개.
그렇죠. 위에 4개, 밑에 2개. 6개.
총 6대.
네.
여기 2층에서는 전망 하나도 안 가리겠어요.
네, 여기서부터는 안 걸려요.
그쵸?
밑에 단차가 있어서 조망 잘 나오죠?
지금 네.
이쪽은?
남향이잖아요, 그것도.
네, 남향입니다.
약간 남서 아니에요?
약간 남동이죠?
남동?
잠깐만요. 아, 이쪽이 동이니까. 아, 남서네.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는 남서.
네.
거의 남이에요. 남향이라서. 저쪽은 살짝 붙어 있어요. 요 천정이
여기, 네.
유리로 되어 있어서 이게 자동 개폐기로.
이게 뚜껑이 열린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비가 낼 때 위에를 열었다가 아무 비도 맞히고 또 안 맞게 맞으려면 자동으로 닫아놓고 실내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제 뚜껑 열리는 건물은 그 나이트 <laughs> 가면 이렇게 막 뚜껑 열리는 데 있잖아요.
네. 예. 아, 돔 있나요?
뭐 스타덤 나이트 뭐 그런 거 있지 않나?
아, 몰라요. 저 안 가봤어요.
<laughs> 안 가보셨다고요?
<laughs> 네, 진짜 안 가봤어요.
아니, 나이트 가면 이렇게 뚜껑 열리는 그런 <laughs> 나이트도 있더라.
아, 못 가봤어요, 진짜.
아, 저도 들었어요, 풍문으로.
아,
네, 그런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이제 저희 주택인데 뚜껑을 개폐 가능한 그런 집이 나올 거예요.
네. 네. 자동으로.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이 건물은 여기 사이트 디자인 보여드리는 건물은 아마 다 짓게 되면 진짜 우리가 알 수 없는 디자인으로 된 진짜 특이한 구조의 집이 나올 것 같아요.
그 오포에 아직 10억대가 몇 군데 없었잖아요.
네네.
요건 한 9억? 9억 정도, 9억 정도 예상.
9억이에요. 9억 측정하고 있어요. 네네.
마감해봐야 알아요. 또 이제 하다 보면 또 공사비랑 이래저래 또 더 덜 들진 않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일단 겉에 단열부터 해가지고 지금 딱 봐도 예사롭진 않아요.
항상 더 들더라고요. 마감재도 다 이제 다 수입 제품 쓰시려고 하시고, 바닥도 그 3mm짜리 원목마루 그 주문 제작 해오셨더라고요.
네.
그거 까시려고 하시는 것 같고, 아무튼 여기는 지금 올해 최고로 기대되는 현장이긴 해요.
네. 네.
여기도 이제 좀 한 다음 주, 다다음 주 정도에 그 세라믹 사이딩 붙이는 거랑 옆에 또 이제 공사 지금 내부 내단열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좀 더 이제 진행이 되면은 한 번 더 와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전 촬영 항상 주의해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어디 가시나요?
집에 가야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